바다 위에 내리는 눈. 바다에 내리는 눈을 바라봅니다. 하얀 눈이 아무리 쏟아져도 푸른 바다에 쌓이지 못하고 형체 없이 사라져가는 눈을 바라봅니다. 난 그대에게 갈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많은 눈을 맞으며 나의 머리에, 나의 발등에 조금씩 얼어가는 눈을 느끼며 그대를 바라볼 뿐, 작고 외로운 발자국마저 새길 수 없습니다. 한 번 내리기 시작한 눈은 그칠 줄을 모릅니다. 얼음 같은 하늘이 나의 가슴 위로, 푸른 바다 위로 하염없이 하염없이 흩날립니다.